에휴, 이놈의 땡플릭스 볼 게 하나도 없네. 아, 진짜. 어? 뭐야? 누가 왔나? 응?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응? 어? 뭐지 이건? 호. 하. 설마 이거 러브레터? <laughs>
어? 오빠, 그게 뭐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 왜? 뭔데?
아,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오빠 나 몰래 뭐 먹을라 그랬지?
아, 아니야. 이 돼지국밥 같은다고 진짜.
그래. 아, 알겠어?
아이! 아, 왜 이래?
아, 같이 먹자!
아이, 모르는 거 아니라니까.
아, 좋아!
아이, 아니야.
아! 뭐야, 편지잖아?
아유, 허리 아파. 아유, 이러네. 이거 나한테 온 러브레터야.
뭐? 오빠한테 온 러브레터? 못쏠 주제! 러브레터 개그다, 개그.
아, 진짜라고, 진짜. 여기 안 보이냐? 여기 백현 뒤에 하트라고 써져 있잖아.
그럴 리 없어. 오빠한테 데이트 신청을 하다니. 이거 폭탄 아니야?
아, 뭐래, 뭐 폭탄이야. 어이없네. <laughs> 읽어봐야겠다. 뭐지? 아니, 방구 냄새가 이렇게 향기로울 수는 없고.
향수 같은데?
향수? <clears throat> 자, 내가 읽어볼 테니까 잘 봐. 안녕, 백현아.
백현아, 나는 너를 오랫동안 지켜봐 왔어.
봐봐! 러브레터 맞잖아.
진짜잖아?
내일 우리 집으로 올래? 나 너랑 같이 데이트하고 싶어.
오빠랑 데이트?
<clears throat> 추신, 편지에 내가 좋아하는 향수를 뿌려봤어. 냄새 어때? 좋지? 아, 냄새 좋다.
왜 저래? 맛있는 냄새는 아닌 것 같은데.
어? 아름아, 뭐야, 돌고 있어?
도는 건 오빠인데?
그러네. 아!
오, 오빠! 오빠! 아!
아, 머리야. 아, 머리야. 뭐야? 여기 어디야? 분명 러브레터에 적혀있던 주소잖아. 근데 러브레터에 적혀있던 주소가 로블록스였어? 아, 맨날 왜 여기로 끌려오는 거야? 아, 진짜. 뭐야? 근데 꽃도 샀네? 아, 역시 내가 정신을 잃으면서까지 준비성이 좋다니까? <clears throat> 막상 만나려니까 조금 떨리는구만. 아, 자, 들어가 볼까? 자, 자, 자.
오빠!
아, 이 싫은 목소리는 뭐야? 야, 너 왜 여기 왔어?
아, 몰라. 눈 떠보니까 여기였어.
아, 빨리 눈 감고 다시 그쪽으로 가.
아, 뭔 소리야. 여기까지 온 김에 오빠랑 같이 들어가 줄게.
아, 네가 왜 들어가?
아, 오빠 모쏠이잖아.
못쏠?
응.
못쏠은 너잖아.
아, 뭔 소리야. 내가 도와줄게. 빨리 가자.
아, 진짜. 아, 그래, 뭐 네가 잘 해줘야 돼. 그러면 들어가자.
아, 알겠어. 똑똑.
거기 누구 없어요.
아, 오빠 그런 거 좀 하지 마, 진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알겠어, 알겠어.
어.
오, 근데 여기는 좀 가난한가 봐.
왜?
와, 전기를 안 틀잖아.
<laughs> 아, 전기세 아끼나 보지.
아!
왜? 왜?
쟤 내 짱녀잖아.
짱냐?
어!
화난 거 같은데?
짱녀 왜 저래?
혹시 아름이가 너무 예뻐서?
아, 뭔 소리래? 아름아 가자. 내가 이거 잘못 들어왔나? 아닌데, 쟤 내 짱녀 맞는데.
어, 맞는 거 같아, 맞는 거 같아.
가자, 가자. 복도를 살펴봐. 뭐가 있나? 보게, 보게, 보게.
아무것도 없어!
뭐야, 여기 진짜 넓네.
그러니까 오빠 우리 여기서 춤춰도 되겠다. 랄랄랄랄랄랄라. 아, 나 도대체 어떤 사람인 거야? 오빠한테 러브레터를 보내다니.
뭐야 이거? 누구 죽었어?
아, 아니야. 요즘 유행하는 장식품이야.
아니야, 이 머리의 크기, 그리고 이 가슴, 그리고 이 다리, 딱 봐도 이거 우리 사이즈라고.
듣고 보니까 그런 것 같아.
그래, 우리 머리만 크잖아.
아, 그렇긴 하지.
짱녀가 약간 좀 화난 것 같기도 했고.
오빠가 너무 늦게 와서 하는 거 아니야?
오, 열쇠, 열쇠, 열쇠.
저 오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여기 한두 명이 아닌데? 하나 더 필요해.
아, 오빠 왜 이렇게 느려?
아, 뭐야?
진짜!
너 어디서 먹었어, 열쇠?
아, 위에서 먹었어.
어?
아, 내가 이러다가 내가 프로포즈 하러 가겠어.
아, 기다려봐. 여기 하나 더 있었네. 자, 함축은 뛰어내려버리게? 아, 뭐야, 이거 죽는 거였어?
아, 오빠 빨리 와.
아, 알겠어, 미안해.
어이, 왔는감?
네, 왔습니다.
아, 근데 오빠 짱녀 집 왜 이래?
아, 이게 백마탄 왕자님 이런 건가 봐.
어? 백마탄 왕자님?
그래, 이런 모진 경험을 다 견뎌야 아까 그 승질 좀 더러워 보였잖아.
어.
그런 애들이랑 사귈 수 있는 거라고.
아, 그렇구나.
승질은 더러웠지만, 어?
<laughs>
아, 얼마 너 왜 이렇게 대롱대롱거려?
아, 아니야, 아니야. 오빠 꿈꾼 거야.
아, 진짜 정신 안 차려 진짜.
아, 알겠어, 알겠어.
분명히 아까 성질은 더러워 버렸지만 이뻤어.
예뻤다고? 아, 내가 더 예뻤는데.
아, 오빠 만나면 뭐라고 고백할지는 생각해놨어?
아, 당연하지. 나는 사랑해요.
아, 바로 차이겠네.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네가 한번 해봐봐.
나 너 좋아하냐?
아, 저러니까 못소리지.
아, 빨리 와서 이거나 고쳐.
알겠어. 대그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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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그렉.
오빠 사실 여기에 고백하러 온 게 아니라 이거 점검하러 온 거 아니야?
아니야. 아, 진짜 내 사랑. 이거 고치고 금방 갈 테니까 기다려. 달링.
어, 끔찍하다, 끔찍해.
달링. 자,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제. 아유, 근데 너무 집이 너무 넓어. 넓어도.
그러게 부자인가 봐.
어이구, 불 다 꺼져버렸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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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서 뽀뽀하는 거야?
아, 뭔 소리야, 오빠!
어, 짱녀다!
어디? 짱녀 어디?
짱녀! 짱녀! 어이구, 짱녀가 조금 이상하네. 어이구, 좀비처럼 걸어오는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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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짱녀가 좀 빨라요, 빨라요.
짱녀 필라테스 하나 봐.
잠깐만.
오빠 빠빠이.
아직.
아. 어, 뽀뽀한다.
뽀뽀 당했어, 뽀뽀 당하고 있어. 좀 그만 좀 따라와. 아, 진짜. 하나, 하나, 아니, 아, 비켜!
아.
아, 진짜 어이없네.
아, 오빠 나는 오빠랑 짱녀랑 이어주려고 그런 건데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
아름아, 나 근데 체크포인트 돼서 여기로 왔어.
어딘데 거기가?
뒤에.
아, 뭐야. 아이 참.
아, 아직까지 짱녀에게 고백을 받을 타이밍은 아닌가 봐.
아, 그래? 그래, 이게 밀당이 중요한 거야, 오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말만 들으면 오늘부터 1일이야.
아, 그나저나 이거 짱녀가 이게 조금 화가 풀려야 될 텐데 내가 너무 밀당 내가 해가지고. 아,
아, 그래. 좀 지금 좀 화난 거 같아.
그래? 알겠어. 저건 뭐야, 저건 또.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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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짱녀 뭐 시종 막 시종 뭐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해골이잖아, 오빠.
어? 여기 그러면 짱녀한테 고백하려다가 밀당에 못 이겨가지고 죽어버렸어?
어, 그런 거 같은데?
자, 들어가자.
뭐야, 이거 밥그릇 아니야, 이거?
오, 오, 이건 또 뭐야?
뭐야, 짱녀 얼굴밖에 없어.
짱녀야?
어.
짱녀야, 나야. 그만 정신 차려.
아, 오빠! 오빠!
아, 뭐해, 아름아! 뭐야, 죽었잖아.
아, 오빠 죽었어?
어. 아니, 저거 이거 짱녀 이거 뭔지 알? 짱녀 침임 이거.
아, 짱녀 침이라고?
어.
아니, 아니야. 아, 더러워 죽겠어, 진짜.
자, 이거 뺀지.
아, 벤츠는 왜 드는 거지?
이거 설마 이거 뺀지로 이거 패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무슨 소리야. 아이, 그럴 리가.
아, 그럴 리가.
아이.
따그락 따그락.
또 고쳐? 오빠 이거 아무래도 우리 여기 알바하러 온 거 같아.
아, 우리라고 하지마 자꾸. 나는 지금 고백하러 온 거라고. 짱녀야.
<laughs> 짱녀 도망갔겠는데?
어우, 이 분수는 뭐지?
와, 이거 폭죽이네, 폭죽.
와, 이제 다 왔나? 이제 결혼식인가 이거? 딴딴딴딴. 아, 뭐야, 사람이 녹아! 이거 조금 분위기를 잘 봐가지고 타이밍 잘 맞춰가지고 딴따단 해야 돼.
아, 알겠어.
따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따따따 아, 오빠!
아, 진짜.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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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뭐야? 내 짱녀 전남친들이야 이거?
뭐? 전남친데?
어.
아! 아니!
아, 이 못생긴 것들. 너희들이 짱녀랑 어울릴 거라 생각했어?
오빠도 이렇게 변하는 거 아니야? 빨리 집으로 가자 그냥.
짱녀야!
뭐야? 아, 뭐야!
진짜. 짱녀 뭐야 이거? 갑자기 머리.
오빠! 어쩔 수 없어! 짱녀를 대포로 처치해!
아, 뭔 소리야? 나 고백해야 되는데.
뭐 고백이야!
짱녀가 대포를 쓰면은 나도 어쩔 수 없네. 이게 사랑 표현이라니.
자, 내가 알려준 거 빨리 해! 나 너 사랑하냐? 빨리!
나, 너 사랑. 아르마, 나 한 대 맞으면 죽는다. 나 한 대 맞으면 죽는다. 짜, 그거 아니잖아. 동 화났어.
그럼. 나랑 로블록스 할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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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싫대? 로블록스 싫대?
싫대, 싫대, 싫대. 아, 짱녀야, 미안해.
사라져!
아, 안돼, 안돼, 짱녀야. 너는 너무 성질이 더러워. 뭐야? 꿈이야? 그럴 리가 없어. 내 짱녀.
머리. 오빠! 오빠 괜찮아?
아우, 뭐가, 아우.
꿈에서 막 이상한 여자애가 우리 둘이 쫓아오는 꿈을 꿨어.
나도. 우리 둘이 같은 꿈을 꿨다는 건 복권 사야 되나?
아, 각인데?
아이, 각이다, 각이다, 각이다.
어?
왜?
오빠 근데 그 아까 러브레터 어디 갔어?
아, 그거야. 여기 있지. 짜잔, 여기 있지. 이건 꿈이 아니었다고. 딴딴딴딴딴딴 따라다라다라. 헐! 편지의 내용이 바뀌었어.
헐, 진짜 소름! 이렇게 된 거 오빠 그냥 평생 여자친구 사귀지 마.
오! 아, 왜 이래? 나도 여자친구 살 거야. 에이, 진짜. 어휴, 기분 나빠. 나 빨리 그냥 게임하러 갈래. 아유.
아, 난 밥이나 먹어야겠다.
다음엔 널 놓치지 않을 거야.